양각산 수도산 연계산행을 갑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심방마을입니다. 심방마을에서 심방갈림길까지는 1.4km 거리 오르막 구간입니다. 출발 고도가 해발 600m입니다. 양각산은 경남 거창군에 위치해 있으며 정상 높이는 해발 1150m입니다. 출발한 지 45분 만에 신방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양각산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킬로미터입니다.
신방 갈림길에서 양각산까지는 1km 거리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능선 구간입니다. 신방 갈림길 이후부터 양각산에 도착하기 전까지 이렇게 멋진 조망을 보면서 걸어가게 됩니다. 앞에 보이는 봉우리들을 모두 넘어가야 합니다. 양각산은 산 모양이 마치 두 개의 솥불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졌으며 두 개의 봉우리 중에서 좀 더 북쪽에 있는 봉우리가 양각산 정상입니다. 물고기를 닮은 물고기 모양 바위를 지나갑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양각산 자봉을 올라가야 합니다. 출발한 지 1시간 20분 만에 양각산 두 개의 암봉 중에서 자봉에 먼저 도착했습니다. 양각산 자봉에서 보는 경치 또한 상당히 훌륭하고 멋있습니다. 양각산 정상으로 갑니다.
출발한 지 1시간 30분 만에 해발 1150m인 양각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저 멀리 가야산이 보입니다. 양각산 정상에서 보는 경치 또한 너무나 훌륭하고 좋습니다. 앞으로 가야 할 수도산과 시코봉이 보입니다. 수도산으로 갑니다. 양각산에서 수도산까지는 3.5km 거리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멋진 경치를 보며 걷는 능선 구간입니다. 양각산에서 400m 왔고 이제 수도산까지는 3.1km 남았습니다. 1165봉에서 간단히 점심 식사를 합니다. 2인 갈림길부터 시코봉까지의 암릉 구간을 통과합니다. 양각산에서 시코봉까지는 1.6km 거리 암릉을 오르내리는 능선 구간입니다. 뒤돌아보면 방금 전에 넘어온 양각산이 보입니다. 양각산에서 시코봉 사이의 능선 구간을 걸으면서 바라보는 경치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가야산이 방금 전보다 훨씬 더 가깝게 조망이 됩니다. 제가 가는 능선을 기준으로 왼쪽 편은 경상북도 김천 쪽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오른쪽 편은 경상남도 거창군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시코봉으로 갑니다. 출발한 지 2시간 20분 만에 시코봉에 도착했습니다. 양각산에서 1.6km 왔습니다. 수도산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시코봉 갈림길까지 내리막 구간입니다. 시코봉에서 수도산까지는 1.4km 거리 능선 구간입니다. 수도산은 경상북도 김천시와 경상남도 거창군의 경계를 이루며 정상 높이는 해발 1317m입니다. 덕유산과 가야산의 풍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 산의 능선은 편마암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차별 침식의 영향으로 높은 산릉을 이루고 있습니다. 시코봉과 수도산의 중간 지점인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고개를 돌려 오른쪽을 보면 가야산 국립공원 방향이 조망이 됩니다. 고개를 돌려 왼쪽을 바라보면 덕유산 국립공원 방향이 조망됩니다. 수도산에 도착하기 전까지 조릿대 사이를 지나가게 되고 아래로는 떨어진 낙엽을 밟으면서 걸어가게 됩니다.
출발한 지 3시간 5분 만에 수도산 신선봉을 통과합니다. 수도산까지는 이제 200m 남았습니다. 출발한 지 3시간 10분 만에 수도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수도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조망 또한 너무나 멋지고 좋습니다. 360도 파노라마 조망이 가능합니다. 수도산 정상에서 하산합니다. 정상 갈림길에서 단지봉 방향으로 우회전을 해야 하지만 수도암 방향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멋진 조망 포인트가 있다고 해서 시간적 여유도 있고 해서 잠시 내려가 봅니다. 수도암 방향의 멋진 조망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수도암으로 하산하는 방향 또한 조망이 너무나 좋습니다.
정상 갈림길로 다시 되돌아갑니다. 출발한 지 4시간 20분 만에 정상 갈림길에 또다시 도착했고 이번에는 단지봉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정상 갈림길에서 심방하산 갈림길까지는 1.4km 거리 내리막 구간입니다. 직진하면 단지봉 가는 방향이고 심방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갈림길에서 날머리인 심방마을까지는 3.9km 거리 내리막 구간입니다. 계곡 물소리가 들리게 되면 임도 구간과 만나게 됩니다. 드디어 임도 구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날머리인 심방마을까지 약 2km 임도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어느덧 출발한 지 6시간이 경과했습니다.
왜
맞네.